토종종자를 왜 보존해야 되느냐? 전통을 지키는 일은 아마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한 농가들에게 이제 또는 필요한 시민단체에 분양을 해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종자관리소장 박종민입니다. 네, 경기도 종자관리소는 경기도 농업인들께서 필요로 한 벼, 보리, 콩과 기타 식량 작물에 대한 종자를 공급하는 그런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종종자라는 게 사실은 오래전부터 이렇게 내려오고는 있는데 이게 토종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렇게 봅니다. 토종이라는 게 한 지역에서 오랫동안 그 기후와 풍토에 적응된 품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 그런 품종을 정해놓고 계속해서 다른 데서 종자를 갖고 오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거죠. 농부가 직접 채종을 해서 계속해서 사용하는 종자라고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을 토종 종자라 보고 있고, 경기도 토종종자은행에서의 에, 토종 종자에 대한 모든 것들은 그렇게 현지 보존, 현지 증식, 또 현지 활용, 이런 게 굉장히 그런 이 기본 원칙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 토종종자를 왜 보존해야 되느냐? 전통을 지키는 일은 아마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일은 뭐 민간이 됐든 공공이 됐든 누구나 해야 되고 소중한 일이죠. 토종종자를 보존해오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칠십오 세 이상이에요. 아쉬운 일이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사라짐에 따라서 종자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빨리 보존해야 되는데, 이러한 보존이라는 것은 뭐 이게 토종종자가 시장 나가서 돈이 되고 한다면 민간에서도 보존하겠지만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토종종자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가치에 비해서 보존할 수 있는 능력은 없기 때문에 이런 거야말로 공익적인 차원에서 정부가 보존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작년부터 우리 어, 경기도 종자관리소에서 토종종자은행을 만들어서 보존 사업을 시작하고 있는 거죠. 경기도 토종종자은행을 만들고 또 활동하는데 대원칙이 있어요. 왜냐하면 토종의, 토종종자에 대한 부분의 핵심은 우리 민간입니다. 민간. 예, 민간에서 지금까지 너무 잘해오고 있고 또 잘해요. 그러나 이제 민간에서 하는 일 중에 어, 한계가 있는, 예컨대 기반이랄지 이런 부분, 아니, 기반이라는 게 땅이 많이 필요하거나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일들 있잖아요. 어, 그런 일들을 이제 우리가 뒤에서 서포트한다, 이런 생각이에요. 소위 말 정책이라 한다면 그 가장 기본 방향은 민관, 음, 거버넌스를 만들어서 같이 해가는 거예요. 아직 하지 못한 종자들 다 수집 발굴할 겁니다. 그래서 발굴한 것을 저희가 검증하고 잘 보존하면서 필요한 것은 증식을 할 거예요.
증식을 해서 필요한 농가들에게 또는 필요한 시민단체에 또는 개개 이제 도민에게 분양을 해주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이, 삼 년 내에 필요하신 분들은 경기도 그 토종종자은행에서 어, 분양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예. 다행스럽게 약 이천십이 년부터 우리 사회단체에서 토종종자를 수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크게 두 단체가 있어요. 토종 씨드림이라는 단체와 토종 씨앗도서관, 그 단체에서 토종을 발굴하고 그것을 증식시켜서 나눔 사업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부터 작년까지 아홉 개 시군에 대해서 종자를 어, 수집을 했는데 그 수집한 시민단체들이 이제 활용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아쉬운 게 지금 와서 보니까 약 그때 당시에 자료 보면 한 천칠백여 점이라고 했는데 남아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것은 뭐 시민단체들이 잘못해서 그런 건 전혀 아니고, 토종종자 하나 수집하기 위해서는 심지어는 아, 전문가들이 백농가를 가야지 한 점 수집한다 할 정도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어렵게 수집한 귀중한 종자를 잘 보관할 수 있는 보관시설이 필요한데 그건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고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종자 보존은 우리 좀 정부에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다만 새로운 어떤 그런 그 동향들을 보면은 소위 말하는 윤리 소비가 늘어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이제 소비를 하면서 내 소비가 약간의 어떤 가치를 가진, 특히 사회적인 가치를 가진다면 좋겠죠. 이런 것들을 바라는 그런 소비자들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행동하는 소비자들이 많이 늘었다는 걸 요즘 많이 봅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농산물을 소비함으로써 지역 경제도 활성화하고 나아가서는 환경으로 인해서 지구 환경까지도 기여를 하는 어, 그런 것들을 찾아서 비록 좀 약간은 멀리 있거나 약간 비싸다 하더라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소비를 하는 그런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뭐 전체 소비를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좀 지향하면서 또 가야 될 소비 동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종자관리소는 더 긴 안목에서 우리가 종자, 농업 자원, 소중한 자원인 종자를 보존하는 일도 우리가 하고 또 육성된 좋은 품종을 농가에 보급하는 일도 하자. 어, 그런 의미고, 우리의 전통적인 지식과 문화가 묻어있는 토종종자를 지키는 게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을 열심히 하겠고요. 아, 필요한 것은 같이 협력해 나가고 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우리 경기도 종자관리소 토종종자은행의 활용을 또 그리고 육성에 필요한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